2026년 1월 3일 새벽 미군의 대규모 군사 작전이 베네수엘라 수도 카라카스에서 벌어졌고 니콜라스 마두로 대통령과 그의 배우자가 포위 체포됐다는 소식이 전 세계를 강타했습니다. 미 언론은 이 작전을 역대 최대급 비밀작전이라고 평가했으며 이후 마두로는 뉴욕 연방법원에서 마약 테러 혐의로 기소될 예정입니다. 첫째, 이번 사건은 단순한 지도자 축출이 아닙니다. 2026년 1월 4일 유엔 안토니우 구테흐스 사무총장은 국제법과 주권을 훼손할 위험한 선례라고 공개 경고했습니다. 둘째, 미국 대통령은 작전 직후 베네수엘라를 안전한 정권 이양 때까지 운영할 것이라고 공개적으로 선언했습니다. 셋째, 이 모든 장면이 단순한 지역 뉴스가 아니라 국제 질서에 대한 전 세계적 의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왜 이 사건이 국제사회에서 단일 뉴스가 아니라 질서의 균열로 읽히는 걸까요? 이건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바로 국제 질서의 구조적 작동 방식의 변화입니다. 국제 질서는 늘 두 겹으로 작동했습니다. 첫 번째는 원칙입니다. 주권 존중, 국제법 준수, 무력 불사용. 두 번째는 현실입니다. 그 원칙을 지키기 위한 비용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보는 건 원칙보다 힘이 먼저 실행되는 장면입니다.